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윤석열이 계속해서 억울한 피해자처럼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누가 피해자입니까? 이 국민들이 피해자죠. 십이월 삼일부터 우리 국민들은 불면증에 시달렸고 불안장애에 시달렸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윤석열이가 도리어 피해자처럼 행세를 한다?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래서 저 윤석열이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손해배상까지 청구했는데 윤석열이가 뭐 변호사 네, 비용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도 뭐 책임져라 뭐 이러면서 소송 비용, 네, 소송 비용에 대해서도 책임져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. 그래서 저 윤석열이는 용서하면 안 돼요. 네, 윤석열이는 빨리 이번에 에, 구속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. 그리고 저 변호인들, 윤석열 변호인들도 철저하게 수사 방해 혐의에 대해서 강력한 조사를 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의 법 질서를 파괴시킨 저 윤석열이 그리고 윤석열 집단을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.